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clears throat> 자, 요번에 겐노 하나 히네의 겨울나기 이벤트가 새로 나왔어요. 여기 겨울 이벤트인 것 같은데, 이벤트 기간이 27일이죠? <clears throat> 그럼 크리스마스 지나고 27일 지나면 또 새로운 이벤트 나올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그때는 지금 보면 살짝 둘러보면은 복귀 이벤트는 없어요. 그래가지고 27일 이후에 이벤트 나오면은 그때 복귀 이벤트가 나올 것 같아요. 그 전에도 저거 뭐냐 이벤트 했었을 때 중요한 날 그 다음에 복귀 이벤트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복귀하실 분은 27일 이후에 복귀하시길, 아마 크리스마스까지 복귀 각을 못 잡을지 또 모르겠네요. 예. 그래서 아무튼 좀 안타까운 소식이네요. 복귀하시기에 좋은 상황은 아니다. 크리스마스까지 잘 놀다가 이제 크리스마스 지나고 나서 그 다음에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캐시 할인도 크리스마스 지나고 하지 않을까 싶은데 아닌가? 이게 또 다를 수도 있어요. 막 크리스마스 되기 전에 이제 막 또 새로운 이벤트 막 나와가지고 막 복귀 이벤트라든가 아니면은 캐시 할인 이벤트 같이 나오든가 이렇게 되거든요. 그거 알 수가 없기 때문에 희망을 놓지 마시고 복귀하실 분은 유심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벤트가 요거 뭐냐 매일 달라지는 미션으로 눈뭉치를 획득하라네요. 일단은 미션이 이게 3개가 바뀐대요. 지금은 주사위 굴리기 1회, 거상 누적 접속 10분, 그리고 사냥 통해서 10개 아이템 획득하는 거 여기 있거든요. 물개, 펭귄, 곰 이렇게 주거든요. 오전 11시에 눈뭉치가 전달된다고 하네요.
눌러주세요.
요거 퀘스트 깨면은 눈뭉치가 11시에 들어온다고 해요. 오전 11시에 들어오고, 그 다음에 거상은 땡땡을 가지고 싶어.
티나리프님 재밌게 보시고 즐거찾기 구독 팔로우 눌러주세요.
아, 예. 오늘은 땡땡을 가지고 싶어. 이렇게 하거든요. 보유 눈뭉치, 여기에 물개, 펭귄, 곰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눈뭉치 전달하면은 물개를 가지고 싶어 이러면 눈뭉치 이거 물개 좀 해가지고 눈뭉치 주면 되고, 펭귄을 가지고 싶어 이러면 <laughs> 펭귄 눈뭉치 주고, 곰 모양 눈뭉치 가지고 싶어 이러면 곰 모양 눈뭉치 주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유의사항 보면은 여기 보면은 눈뭉치가 12월 30일까지 전달할 수 있다고 하네요. 여기에 27일까지가 아니라 이벤트는 그 눈뭉치 받을 수 있는 거는 27일까지 그 퀘스트 깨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27일 이후부터 28일부터 30일까지는 이제 이런 거 아이템 전달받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매일 오전 11시에 눈뭉치 공개됩니다. 원하는 눈뭉치가 공개됩니다. 요거 11시에 이제 공개된대요. 어떤 걸 가지고 싶어? 물개를 가지고 싶어? 펭귄을 가지고 싶어? 곰 가지고 싶어? 이러면은 <laughs> 갖다 주면 됩니다. <laughs> 갖다 주면 돼요. <laughs> 예. 눈뭉치 1회 종료 1회씩 획득 하나 최대 1회만 보유 가능하대요. 그러니까 여기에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하루에 이거 퀘스트를 하나씩 깨는 거죠. 깨고 나서 하나씩만 가지고 있을 수 있어요. 다음날 11시부터. 그러고 나서 초기화가 되는 거죠. 원래 가지고 있던 거는 다 초기화되고, 요거 중에 하나를 이제 가지고 싶어 이러면 갖다 줘야 되고, 그리고 나머지 만약에 물개를 주면은 1에서 0이 되고, 요거는 1, 1 이렇게 되는, 눈뭉치 전달하면은 전달 보상 이렇게 주는 거죠. 예, 그래서 식량, 삼계탕, 오래된 동전을 주네요. 예, 이게, 예, 그렇다고 하네요. 오래된 동전 5개인데 이거는 1일 퀘스트 깨면은 받을 수 있는 거거든요. 1일 퀘스트 막 5개 세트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퀘스트 깨거나 그렇게 연속적인 퀘스트 깨면은 주거든요. 반복 퀘스트 깨면은 주는 아이템인데 이거 준다고 하네요. 그런데 이게 템창을 차지하고 그런 건 아닙니다. 요거 받으면은 오른쪽 클릭하면은 스택이 알아서 쌓여요. 예. 그렇기 때문에 초기화되는 아이템도 아니고 이게 스택이 좋은 아이템이라고는 못 말하겠지만 그냥 스택 쌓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걸 나중에 아이템을 교환받고 이럴 수 있는데 태왕 갑옷? 그 정도 교환할 수 있지 않나요? 그 정도 태왕 갑옷이나 태왕 투구 이런 거 받을 수 있는 거 같은데, 아무튼 그게 엄청 막 중요하고 그런 느낌은 아니라서 필요하신 분들은 뭐 근데 5개 정도면은 뭐 받을 수 있는 정도가 아니어서 예, 넘어가도록 하죠. 모신의 광목천왕, 신수석상, 사천왕 신발, 누적 전달보상이라고 하면은 5개 날개, 도발부, 그리고 불기풍기, 방구의 장신구, 홍린장갑, 요번에 홍린장갑 주네요. 퀘스트 챌린지, 미션 완료 횟수 1회가 적용되네요. 3개 완료하시면, 3개 모두 다 완료하면은 여기에 챌린지가 1회가 된다고 하네요. 그래가지고 요것들 이제 받으시려고 하시면은 3개 무조건 다 깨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조건 다 깨야 된다. 눈덩이 미션이 아닌 거상내 퀘스트. 그러니까 눈뭉치 하나 깨고 뭐 2개 깨고 상관없는데 눈뭉치랑은 관련이 없고 퀘스트 3회를 완료하면은 하나 적용된다고 하네요. 양반 세트, 수군통제사 세트, 두성린 세트, 서총총. 요거는 그냥 뭐 하나 정도? 뭐 나중에 받을 수 있으면은 뭐 상관없는데 일단 요것도 괜찮거든요. 수군 통제사 오랜만에 보는데 요거 받으시면은 룩을 이제 만들고 싶다, 이제 뭐 좀 내 캐릭터를 꾸미고 싶다, 그러면은 뭐 이거 받으셔도 됩니다. 예, 나쁘지 않거든요. 수군 통제사 괜찮고 양반 세트도 나쁘지 않아요. 이거 빨간색 이게 옷이, 그리고 빨간색 옷 나쁘지 않고 옷하고 투구 괜찮고, 요거 두성린 세트 같은 경우에 투구 옷 이렇게 주거든요. 여기 세트가 좀 나쁘지 않거든요. 초보 입장에서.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200레벨 전에 190레벨인가 그때 낄 수 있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200레벨 찍기 전에 용병이나 뭐 그런 애들한테 껴줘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고 하나인의 겨울 퀴즈. 예, 퀴즈는 여기에 첫눈이 내린다고 해요. 요거 뭐라고 하나요? 자, 한번 실시간으로 한번 깨봅시다. 여기 어떻게 되나요? 11월 22일 여기에 첫눈이 내린다고 하여 뭐라고 하니요? 소설? 아니, 소설인가요? 오, 소설이네요. 이게 첫눈이 내린다고 해가지고 소설이라고 하네요. 예, 이렇게 해가지고 받으시면 되겠네요.